절망 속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사람들. 사사기입니다. 말씀을 함께 기억하며 은혜 가득한 시간 되세요. 이스라엘이 왕을 세우기 이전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마다 직접 선택하셔서 백성을 이끌게 하신 지도자들을 무엇이라 불렸나요? 사사. 여호수아 다음에 나오는 구약 성경은 무엇인가요? 사사기. 사사기 말씀은 총 몇 장으로 되어 있을까요? 21장. 여호수아가 죽은 뒤 가장 먼저 가나안 사람들과 싸우러 나선 지파는 어디였나요? 유다 지파. 유다 지파가 가나안 사람들과 싸울 때 함께했던 지파는 어디였나요? 시므온 지파. 가나안 왕 아도니베섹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른 지파는 어디였나요? 유다 지파. 갈렙의 아우이자 사위가 된 그나스의 아들은 누구였나요? 옷니엘. 갈렙이 옷니엘에게 아내로 준 딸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악사. 모세의 장인은 어느 민족 사람이었나요? 겐 사람. 사사시대에 예루살렘에서 베냐민 지파와 함께 살았던 가나안 족속은 누구였나요? 여부스 족속. 여호수아는 죽은 후 어디에 묻혔나요?
딤낫 헤레스. 여호수아가 죽은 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버리고 어떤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나요? 바알과 아스타롯. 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세워진 사사는 누구였나요? 옷니엘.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는 누구였나요? 옷니엘. 옷니엘이 사사로 있을 때 이스라엘은 몇 년 동안 평온했나요? 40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사사는 누구였나요? 에훗. 왼손잡이로 모압 왕 에글론을 무찌르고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는 누구였나요? 에훗. 모압 왕에게서 이스라엘을 구한 사사 에훗은 어느 지파 출신이었나요? 베냐민 지파. 에훗이 모압을 물리친 뒤 이스라엘은 몇 년 동안 평온했나요? 80년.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인 이스라엘의 세 번째 사사는 누구였나요? 삼갈. 이스라엘 사사들 가운데 유일한 여성 사사는 누구였나요? 드보라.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여사사는 누구였나요?
드보라. 드보라와 함께 이스라엘을 가나안 왕에게서 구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바락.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말뚝으로 죽인 여인은 누구였나요? 야엘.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죽인 야엘의 남편은 어느 족속 사람이었나요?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이 죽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시스라. 드보라와 바락이 이끈 후 이스라엘은 몇 년 동안 평온했나요? 40년. 사사기에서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는 몇 장에 나오나요? 5장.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사사는 누구였나요? 기드온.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다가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 사사가 된 요아스의 아들은 누구였나요? 기드온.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여호와 살롬이라는 제단을 세운 사람은 누구였나요? 기드온. 기드온이 세운 제단의 이름인 여호와 샬롬은 어떤 뜻인가요? 여호와는 평강이시다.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섬겼던 두 가지 우상은 무엇이었나요?
바알과 아세라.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 나무를 찍어 번제를 드린 사사는 누구였나요? 기드온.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으로 불린 사사는 누구였나요? 기드온. 기드온은 어느 족속의 억압에서 이스라엘을 구했나요? 미디안 족속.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과 싸우러 간 이스라엘 용사는 몇 명이었나요? 300명. 사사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 진영으로 내려갔던 그의 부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부라. 미디안 군사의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굴러와서 진영을 무너뜨리는 장면에서 이 보리떡은 누구를 상징했나요? 기드온의 칼. 기드온의 군사들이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손에 들고 있었던 세 가지 도구는 무엇이었나요? 나팔과 빈 항아리와 횃불. 기드온의 군사들이 전투할 때 왼손에는 무엇을, 오른손에는 무엇을 들고 있었나요? 왼손에는 횃불, 오른손에는 나팔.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다며 강하게 항의한 이스라엘 지파는 어디였나요? 에브라임 지파. 기드온이 금 귀고리를 모아 만든 것으로 인해 그와 그의 집안이 올무에 빠지게 된 것은 무엇이었나요?
에봇. 기드온이 사사로 있는 동안 이스라엘이 평안하게 지낸 기간은 몇 년이었나요? 40년. 기드온의 아들 중 형제 70명을 죽이고 세겜에서 스스로 왕노릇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아비멜렉. 사사기에 나오는 아비멜렉의 아버지는 누구인가요? 여룹바알. 아비멜렉이 자기 형제들을 죽일 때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은 누구였나요? 요담. 사사기에 나오는 요담의 우화에서 가시나무는 누구를 가리키나요? 아비멜렉. 요담이 아비멜렉을 풍자하는 우화를 외친 산은 어디였나요? 그리심산. 사사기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한 여자가 던진 맷돌에 맞아 죽은 사람은 누구였나요? 아비멜렉. 기드온 다음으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사람은 누구였나요? 돌라. 30명의 아들이 있어 각각 어린 나귀를 타고 성읍 30을 다스렸으며 이스라엘의 사사로 22년 동안 있었던 사람은 누구였나요? 야일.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사람은 누구였나요? 입다. 입다는 어느 족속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었나요?
암몬 족속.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면 자신을 맞이하는 이를 번제로 드리겠다고 서원했다가 외동딸을 바친 사사는 누구였나요? 입다. 입다가 암몬 자손을 물리친 뒤 여호와께 번제로 드린 이는 누구였나요? 그의 딸. 입다가 전쟁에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다며 불평하다가 42,000명이나 죽임을 당한 지파는 어디였나요? 에브라임 지파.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 42,000명을 죽인 비극의 장소는 어디였나요? 요단강 나루턱. 입다 다음으로 사사가 되어 아들 30, 딸 30을 두었고 7년 동안 다스린 뒤 베들레헴에 묻힌 사람은 누구였나요? 입산. 스불론 사람으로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다스린 사람은 누구였나요? 엘론. 힐렐의 아들로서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을 두고 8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린 사사는 누구였나요? 압돈. 사사기에서 12사사 중 가장 길게 이야기되고 있는 인물은 누구인가요? 삼손. 사사 삼손은 어느 지파 사람인가요? 단지파. 이스라엘의 유명한 사사 삼손의 아버지 이름은 무엇인가요?
마노아. 이스라엘의 사사들 가운데 나실인으로 부름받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삼손. 삼손에게 염소 새끼를 찢는 것처럼 찢겨 죽임을 당한 동물은 무엇이었나요? 사자. 삼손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맞서 싸운 대적은 어느 족속이었나요? 블레셋 족속. 삼손이 처음으로 아내로 삼은 블레셋 여자는 어느 지역 사람인가요? 딤나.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을 불태울 때 사용한 동물은 무엇이었나요? 여우. 나귀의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무찌른 사사는 누구였나요? 삼손. 삼손이 결정적인 실패를 겪게 된 계기가 된 소렉 골짜기에 살던 블레셋 여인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들릴라. 삼손의 힘의 비밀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준 사람은 누구였나요? 들릴라. 삼손을 사로잡은 블레셋 사람들이 큰 제사를 드린 신은 누구였나요? 다곤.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던 기간은 얼마였나요? 20년. 미가의 어머니가 아들의 신상을 위해 만들어준 두 가지 물건은 무엇이었나요?
에봇과 드라빔. 미가가 자기 신당에서 제사장으로 삼은 레위 청년은 어느 성읍 출신이었나요? 베들레헴. 미가의 집에 있던 레위 청년 제사장을 데려가 자기 지파의 제사장으로 삼은 지파는 어디인가요? 단지파. 사사시대에 에브라임 산지에 살던 한 레위 사람이 첩을 데려온 지역은 어디였나요? 베들레헴. 이스라엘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패한 뒤 살아남은 베냐민 지파 사람은 몇 명이었나요? 600명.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무엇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인가요? 소견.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시대에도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사기를 통해 하나님의 끝없는 인내와 자비를 다시 마음에 새기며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는 삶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은혜로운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